맨 라이프. 한국 게임 산업의 한 축을 이루는 비디오 게임 시장. 대한민국 비디오 게임 매니아의 보금자리 ruliweb. 루리웹을 운영하는 네 명의 남자들의 공간 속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방배동에 위치한 ruliweb 사무실. 무언가 설치 준비로 분주한 두 사람. 중장비라도 움직일 법한 저 장비들은 무엇일까? 실제를 방불케 하는 저 조종간들은 바로 게임 철기의 전용 컨트롤러라는데,
일반 컨트롤러보다는 이런 전용 컨트롤러가 있으면은 게임의 몰입도가 아무래도 훨씬 좋죠. 가끔씩 이런 좀 스트레스 풀 수 있는 게임도 해야죠. <laughs> 뭐 주로 하는 일이 관리긴 하지만.
뒤에서 구경하는 두 사람의 얼굴 또한 무척 진지하다. 비좁은 방에 넉 대의 컴퓨터가 빼곡한 이곳이 루리웹의 작업실. 이천일 년 일월 오픈한 이후로 정신없이 달려온 루리웹의 자료들이 모두 담겨져 있는 장소다. 채기백, 아이디 미향, ruliweb 리뷰 총괄. 예사롭지 않은 실력으로 버추얼 파이터를 하고 있는 리뷰 담당 채기백 씨. 그런데 게임만 하시는 건 아닌 것 같죠?
일본판 리뷰를 못하고 넘어왔기 때문에 겸사겸사해서 지금 한국판 리뷰용으로 지금 사진 캡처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지금 이것처럼 이렇게 계속 움직이고 있잖아요. 이런 장면은 정지화상 찍기가 좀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제 노하우가 생기면 한 번에 딱 잡을 수 있는데 그렇지 못한 경우에 계속 이렇게 찍어서 괜찮게 나온 걸 골라내야죠. 저희 사이트에 올라온 사진들이 전부 이렇게 하나같이 리뷰어 여러분들 엄청난 노력이 들어간 사진이에요. 국내에 정식 발매되는 타이틀의 경우에는 모두 다뤄주고 있고요. 시리즈물이라던가 아니면 그 유저들 사이에서 이제 좀 라이트한 분들 말고 게임 좀 많이 해보신 분들 사이에서 어느 정도 인지도가 있는 타이틀, 그런 타이틀 위주로 선별하고 있죠. 얼마 전부터 리뷰어를 모집을 했는데 그래서 지금 현재 열두 분 계시고요.
메모지가 다닥다닥 붙은 이 컴퓨터의 주인은 바로 진인환 씨. 루리웹의 틀을 만들고 서버 관리를 전담하는 그는 회원들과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이다. 진인환, 아이디 루리, ruliweb 웹마스터.
게시판에서 이게 좀 안 좋은 소리 하거나 그런 거 신고한 거 제가 지금 신고 처리하고 있거든요. 본인은 장난이지만 보는 사람은 기분이 나쁘니까 이런 거는 가급적 하지 말라고 제가 글도 삭제하고 뭐 주의를 주던지 반복되면 경고도 주고 그러고 있습니다.
박병욱, 아이디 스마일, ruliweb 취재기자.
얼마 전에 발매된 위닝 일레븐 세븐을 육 밀리미터 디지털 카메라로 받고 있는 병욱 씨. 어떤 작업을 하고 계신 건가요?
그 새로 나온 신작 게임 플레이 동영상을 캡처하면 그거를 웹으로 올리기 위해서 편집 작업을 하는 중이거든요. 최소한의 용량으로 최대한의 화질을 뽑기 위해서 수작업을 하고 있죠.
회원들에겐 그가 작업하는 동영상이 가뭄의 단비 같은 존재라고 한다.
지금 카메라 챙기시는데 어디 갔어요?
아, 추석 전에 뭐 뉴스거리라도 만들까 해가지고 업체에 취재를 가는 중이거든요. 뭐 신제품 촬영 나온 것도 있고 해서요.
오늘 방문한 게임 업체는 다수의 게임 타이틀 한글화 작업이 진행되고 있는 곳이다. 오늘 ruliweb 취재팀이 공략할 타이틀은 바로 정식 발매를 앞두고 있는 반숙 영웅대 쓰리디.
이거 사진 촬영도 안 되나요?
안 돼요.
이렇게 나오시면
그 이렇게 스쳐 지나가는 것도요?
한글 안 나온 거면 돼요. 일판이랑 똑같잖아.
아, <laughs> 이게 한 시월이나 십일월에 발매됐으면 떠갈 수 있었을 텐데, 그죠?
취재가 쉽지만은 않다. 이를 옮겨 찾아간 곳은 비디오 게임기의 온라인 서비스가 한창인 장소. 유저들의 반응과 시연 모습을 카메라에 담기 위해 재원 씨의 손놀림이 부지런해진다. 취미로 시작했던 사진이 이제는 전문 사진사 못지않은 실력으로 발전한 건 모두 수많은 취재 경험 덕분이라는 재원 씨. 한 장이라도 더 좋은 사진을 얻기 위해 찍고 또 찍는다. 바쁜 일정을 마감하고 사무실로 돌아가는 병욱 씨와 재원 씨. 쉴 틈도 없이 방금 전에 취재했던 사진들을 컴퓨터로 이동시키는 중이다.
요번에 세종 게임 박스를 취재한 내용을 이제 기사화시키기 위해서 사진을 편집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사진.
취재한 사진들은 컴퓨터를 이용해서 다시 한번 보정 작업에 들어가게 된다. 신문 못지않은 깨끗한 사진을 얻기 위한 필수 작업 중에 하나라고. 업무에 지친 머리를 식히기 위해서 잠시 휴식 시간을 갖는 ruliweb 식구들.
뭐해?
하루 종일 게임 관련 작업을 하느라 지친 몸을 또 게임으로 풀어주는 괴짜들이다.
그렇지, 그렇지.
뭐가 사기예요? 저렇게 때리는 거야 원래. 그만 좀 앉아있어.
아니, 요거는 끝내야죠. 나 이 사람 꼭 이겨봐야 돼요. 억울해서 도저히. 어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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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쭈.
게임기를 켤 때면 일반 유저의 마음으로 돌아가기는 이들도 마찬가지.
어, 뭐요? 빨리 와, 빨리.
아, 이기시고 바로 들어와 버리면 어떻게 돼요?
아, 그러면 영원한 승자가 되지 않습니까?
온 국민의 비디오 게임 유저화가 목표라는 ruliweb의 네 남자들. 한국 비디오 게임의 올바른 지표로서 더욱 공정하고 날카로운 목소리를 가진 유저들의 영원한 헤드쿼터로 거듭나길 기대해본다.
네. ruliweb의 그 방대한 자료를 단 네 명이서 관리를 한다는 게 참 놀랍네요, 정말.
네. 네, 네 분이 하시는 일도 대단하지만 유저들이 올리는 자료의 질이나 양도 정말 대단하다고 해요.
네. 음.
유저들과 운영자가 함께 만들어가는 사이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사실 이 웹상에서 질서나 문화라는 거는 무너지면 정말 순간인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몇 년 동안 이어오면서 계속해서 질서를 유지하고 있다는 것은 운영자분들이나 회원분들이 얼마나 노력을 하면서 이 사이트에 애착을 가지고 계속 참가하고 계신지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어떤 그 시너지 효과라고 할 수 있겠죠.
아, 예.
<laughs> 네, 죄송합니다. 자, 이 게임의 그